오늘은 이제 고전산문 윤지경전입니다. 윤지경전. 에, 자, 어, 뭐 문제 자료는 많이 없어서 우선 작품 내용 파악하는 거에 만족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작품 조선 중종 때를 배경으로 해서 역사적 사실과 허구를 적절하게 조화시킨 작품이다. 보통 고전 산문이 그래요. 왜냐하면 어, 뭐 전쟁이 뭐 졌죠. 임진왜란, 병자호란, 뭐 정유재란, 그러니까 이런 전쟁에 졌기 때문에 이제 실제 어떤 팩트와 어 이제 그 허구를 조화시켜서 보상을 받는 거예요. 항상 승리하는 걸로. 그죠? 그래서 어 주인공 윤지경은 권력에 의해 자신을 사랑, 어 자신의 사랑을 포기할 것을 강요당하는 상황을 단호하게 거부하고 자신과 연하 소조 사이에 맺은 신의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한다. 뭐 지조 절개 이런 것을 보이네요. 어, 우리나라를 배경으로 하여 우리나라의 역사적 사실을 활용한 점, 여성이 아닌 남성의 지조와 순정적 사랑을 다뤘던 점에서 특이할 만하다. 특징적이죠. 윤지경이라는 남자가 여자에게 지조를 지키는 어, 그러한 모습이죠. 여자가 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앞부분 줄거리 봅시다. 조선시대 재상 윤현의 아들, 조선을 배경을 하고 있네요. 보통 그 조선을 배경을 하지 않아요. 항상 중국을 배경을 하죠. 왜냐하면 잘못했다가 뭐 그럴 수 있죠. 이게 임금을 부정적으로 한다거나 그러면 이제 걸리면 역적이 되니까 보통 조선으로 배경을 하지 않죠. 그러니까 서민들은 당당히 조선으로 배경하는데 사대부들은 절대 조선으로 배경하지 않죠. 걸리면 끝나니까. 음, 윤현의 아들 지경은 참판 채홍일의 집에 머물다 그에 따른 연하와 사랑에 빠지고 혼인을 약속한다. 이후 장원급제한 지경에게 희안군이 청혼하지만 지경이 이를 거절하고 희안군은 임금에게 지경을 연성옹주의 부마를 택할 것을 청한다. 자, 이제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죠? 근데 어, 이제 그 권력의 실세가 이 사람의 마음이 드니까 어, 이제 혼인시키려고 하는 거죠. 희양군이 계하에 있다가, 계단 아래에 있다가 임금계 아래였다. 비록 성내하였으나 혼인 예식을 치렀죠. 합궁 전이오니 부부가 함께 잠자리 하지 않았어. 이제 옹주의 배우자로 선택하오나 왕명을 순순히 쫓는 것이 신하의 직분이오니 유교적 가치관이죠. 제가 거역하지 못하오리다.
임금이 화난 얼굴로 가로되 너를 사랑하여 부마로 정하였거늘 어찌 사양하여 핑계대느뇨. 임금의 사위가 되는데 왜 임금의 사위가 안 되려고 하느냐, 이제 화를 내는 거죠. 어, 지경이 머리를 땅에 다 가로되 어찌 감히 채녀로 성례함이 없사오면 은혜로운 혜택을 사용하리까. 나는 이미 혼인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죠. 아직 잠을 자지 않았지만 혼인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죠. 어, 채녀가 아니었으면 사양하지 않았을 것이다. 어, 자, 자신이 채녀, 채연하와 의리를 지켜야 됨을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죠. 임금이 크게 화가 나서 가로되 내 불과 소년 장혼하여 환세하고자 덧없는 세상 옹주인 줄 꺼림이라. 어린 나이에 출세하여 세상을 우습게 여겨 옹주를 꺼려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이제 이 부마가 되면, 이제 임금의 사위가 되면 그, 그 벼슬 자리도 못 나가요. 음. 그래서 너 교만한 거 아니야 이런 얘기. 너 가장 범람하도다. 너 무례하구나 이런 얘기죠. 지경이 머리 좋아요 가로되 신이 어찌 또 감히 속여서 아뢰리까. 은혜로운 혜택을 원하옵거든 어찌 꺼리오며 신의 나이 어리오되 조정 신하들 모였사오니 불러 물으소서. 자신이 어리긴 하나 결코 임금과 생각 같지 않음을 보이기 위해 주위 신하들을 끌어들인 것. 임금이 변색하여 가로되 학궁전은 남이라. 아직도 결혼은 했지만 너 잠 안 잤잖아. 그러면 남이야 이런 얘기죠. 옛 사례가 있으니 성종 때 경혜 공주가 혼례하고 첫날 밤 예를 치지 못하여 죽으니 파혼하고 부마위를 거두시니, 옛날에도 그런 일이 있었다는 얘기죠. 왕가에도 불행하던 바이라. 내 위엄이 성묘에 더하더냐. 너의 자식, 너의 위치가 이 성종 때보다 네가 더 높아? 이런 얘기죠. 지경이 가로되 신은 음, 그와 다른 아이다. 음, 그때 공주 돌아가시고 어, 신은 최씨 살아 있사오니, 자, 그때 공주는 죽었고 나의 정혼녀는 살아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자신의 성종의 경우와 다름을 들어 임금의 부마가 될 수 없음을 사정하는 거죠. 신이 부마 되오면 최씨 청춘 가부 되오리니, 예, 감정의 호소는 그거는 가부가 됩니다. 어, 결혼 안 하면 이미 이제 이 여자는 결혼한 거니까. 전하 너그럽고 어지신 덕택으로 신하의 인륜을 차마 어찌 끊으시, 어, 끊으시리까. 임금의 인품에 호소하는 거죠. 이게 혼사 문제로 논쟁하는 거죠. 임금은 이제 권력이 있는 자로서 어, 이제, 음, 이렇게 예를 다하는 어, 지경에게 예, 그 도를 지키지 못하게 하는 부정적 인물로 임금이 나옵니다. 어, 희안군이 가로되 어, 빙채를 거두고 혼인 전에 신랑이 신부집 보내는 예물을 거두고 채녀를 다른 데로 보내면 어찌 홀로 늙으리요.
어, 이제 지경이 노하여 가로되, 어, 이제 희안군은 이제 여기 아마 어, 그 중에 그 옆에 있는 뭐 임금의 왕자 정도 되겠죠. 왕자들. 자기가 당초에 소간에게 구원하다가 채가에게 정한 고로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니 희안군이 청원을 거절을 당한, 아마 이 희안군이라는 사람이 그 최씨 연역이 청원했나 봐요. 청원을 거절당한 것에 대해 앙심을 품고 이를 계획했음을 알고 있는 거죠. 일로 혐의 이어 전하께 청구하여 전하의 해를 끼치고 아부한 죄를 면치 못하리로다. 신하의 자식이 많거늘 고이한 소인의 간사함을 깨닫지 못하시니 전하의 불명이로다. 전하 지롭지 못합니다. 이러니. 그러니까 아마도 아 이제 이 희안군이 계략을 짠 거예요. 어, 이 최씨녀와 본인이 결혼하려고 어, 이 지경을 어, 이제 임금의 사위가 되게 하는 거죠. 임금이 크게 화가 나서 가로되 희안군은 과인의 동생, 아 임금의 동생이군요. 이제 우리가 어, 군은 어, 임금의 동생이나 어, 또 왕자들을 군이라 그러죠. 과인의 동생은 내게 작은 임금이라 내 앞에서 욕하고 나를 사리 판단에 어두운 임금으로 능멸하니 자식 못 가르친 죄로 내 아비를 죄 주리라. 지경이 웃으며 가로되 냉소하고 있죠. 전하 중흥 십구 년에 일월 갓사온 성덕이 심상궁곡에 미쳤거늘. <clears throat> 예, 이게 나라가 참 발전해서 어? 어, 임금이 십구 년 동안 이 정치에서 어, 깊은 산속까지 그 은덕이 있는데 유독 소신에게 불명하시고 지혜롭지 못하시고 무고하신 근거가 없는 터무니없는 정사가 이러시니 죽어도 행, 항복지 아니하리이다. 저는 절대로 어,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어, 임금님 선정 베푸신 것처럼 저한테도 선정 음, 정도를 걷게 해주소서 이렇게 얘기하죠. 임금이 더욱 노하여 가로되 내 윤지경을 못 제어하리요. 군부를 욕한 죄로 임금을 욕한 죄로 의금부에 가두고 어, 또 윤현 지경의 아버지죠. 어, 윤현을 가두고 길래 날 받아놓고 최홍일 최, 최연하의 아버지 어, 빙채를 도로 주라. 도로 물려라. 결혼을 물려라는 얘기죠. 임금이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는 거죠. 하시니 윤지경 부자 옥에 갇히어 온통하여 말하되 신의 자식이 망령되어 상의를 부 어, 임금에 대해서 불복하와 어, 복종하지 않아 범죄 이렇다 사오니 부자 함께 죽어도 마땅하옵거니와 최홍일에 따른 지경의 아내요 신의 며느리오니 전하 성덕으로 신자의 인륜을 있게 신하의 인륜을 도덕을 지켜야 하는 것 있게 하시면 최씨 비록 미약한 여자이오나 자, 어, 이제 충성을 다할 것을 맹세하고 부디 자신들의 소원을 들어줄 것이라는 얘기죠. 천은 감축하와 어, 하늘의 큰 은혜를 감사하고 축하하는 거죠. 화산의 예, 풀을 맺어 성돌 갚서. 이게 화산의 풀 결처보은이에요. 결처 이제 풀을 묶어서 은혜를 갚았다는 얘기죠. 화산에 풀을 맺어 성돌 갚사올 것이요 결처보은할 것이니 신의 부자 충성을 다할 것이니 복원 우도 어른께 엎드려 공손하죠. 복원 성상은 익히 헤아리 없어서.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충성을 다할 테니 우리는 건드려도 된다. 근데 그 그녀는 이제 아버지도 똑같네. 나의 며느리고 내 아들의 부인이다. 고문 대가의 재량을 간택하오셔 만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훌륭한 가문과 재주 있는 젊은 남자, 어, 그죠? 어, 간택, 왕, 왕자, 왕녀를 배우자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높은 좋은 사람으로 어, 어, 이렇게 에, 공주의 에, 부인을 어, 공주의 남편을 두게 하소서 이런 얘기죠. 임금이 답하가로되 내 아는 바이언을 경의 부자 한결같이 기망하느냐, 어, 남을 속이느냐. 인간 대사의 연고가 이유가 있어 태혼하는 일이 왕왕 있나니. 예, 그래서 뭐 혼인을 어, 이렇게 물리는 게 왕왕 있는데 체녀를 재량을 택하여 맡기게 하고 지경의 방자함을 가르치라. 예, 임금이 끝까지 고리, 고집부리죠. 그죠? 음, 체녀의 그 채씨 여자 부인 될 사람을 어, 재량을 택하여 맡기게 하고 지경의 방자함을 가르치라. 임금이 독단적으로 혼사를 강행하는 거죠. 하니 윤공이 하릴 없이 하더라. 양사 함께 글을 올려. 이제 조선시대 사헌부 사간원이죠. 홍문관과 함께 삼사라 하는데 언론의 역할을 했어요. 신등이 듣사오니 듣사오니 윤지경이 채홍일의 사이로 부르나이다. 혼인이라는 것은 왕법에 위험하오나 양가에 상의할 것이오늘 윤현의 부자를 가두시, 가두시며 태치하라 하신 하교를 옳지 않습니다. 임금이 서로 상의치 않고 혼사를 밀어붙이는 건 부당한 것을 이제 사헌부 사간원이 이제 올리는 거죠. 임금의 양사를 파직하니 임금의 폭정이 드러나죠. 홍문관에 이어서 가로되 혼인의 길, 길 사연이 신랑과 어, 사장을 가두심이 크게 옳지 않습니다. 어, 신랑과 그 아, 아버지를 가두는 건 옳죠. 홍문관에서도 이제 임금의 행동을 잘못 지적했죠. 이에 임금이 노으라 하시고 옥에 가두지 않게 하교하사 길이를 정하라 하시니 가두진 않더라도 이제 옹주와 혼사를 밀어붙이는 거예요. 수십일 격하였는지라 지경이 몹시 분하여 원망하나 하리라 없더라. 임금이 가로되 지경의 제중하나 길일 전에 관면이 있으리라. 벼슬하는 것을 일컫는 거죠. 어, 이제 하, 이렇게 벼슬자리를 내리겠다는 거예요. 하시고 응교를 내리시니 이제 정사품 응교 홍관 정사품 벼슬을 내리시니 지경 하를 없이 입공하였더라.
삼사의 상소로 윤지경 부자 옥에서 풀려났죠. 하루는 최씨 집에 이르니 최공 부부 서로 볼세 부인은 눈물이 비와같이 흐르고 공도 역시 슬퍼 탄식하여 가로되 상명 임금명에 태체하라 하시니 혼인을 물리라 하시니 여아는 규방에 늙기로 정하고 어 이제 홀로 살겠다는 거죠. 또한 내 어른 재상으로 군명을 어기리요. 자신의 신분상, 재상의 신분상 어떻게 임금의 명령을 어길 수 있냐. 생이 애연하여 가로되 윤지경이 슬퍼하며 가로되 그러면 서로 얼굴이나 보사이다. 공이 가로되 채녀의 아버지 불가하다. 내 아내 잠깐 보고 가라. 어, 최홍일은 윤지경과 이제 채녀가 부부임을 인정하고 있는 거죠. 하여 소조를 부르니 소조 최연화가 명을 받들어 전당에 이르러 부인 곁에 앉아 부끄러움을 띄어 사색이 태어나니, 예, 말과 얼굴이 태어나니 아는 듯 모르는 듯하고 아리따운 태도가 달같이 반가운 정이 일어나고 어진 태도와 약한 기질에 대하여 마음이 깨어 자는 듯하니 소조의 모습을 보니 마음이 더욱 아픈 거죠. 공의 부부가 더욱 슬퍼하더라. 지경이 이제 최홍일 집에 찾아가 채녀를 잠시 만나는 거예요. 그죠? 음, 돌아가기를 잊고 앉았으나 지경이 떠나지 않는 거죠. 공이 여아를 들여보내고 생의 손을 잡고 어, 밖으로 나와 십 분 타이르니 생이 부득이 돌아와 외모에 나타내는지라. 생이 더욱 불쾌하여 띠를 끄르지 아니하고 밤을 새우고 첫날 밤을 치르지 않았죠. 다음날 아침 입걸하니 입걸을 문하니 임금이 웃어라로되 내 제 크게 통한하더니 이제 자식이 되어 가장 어여쁘다. 이제 첫, 첫날 밤 치르지 않고 온 거야. 하고 즉시 부마의 간교를 주시니 웃고 꿇어봤자와 계하에서 계단 아래서 사언하고 기인 예, 박씨죠. 옹주엄을 보니 극히 교만하고 자, 어, 포, 어, 표, 포독하니 더욱 모글이 송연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중전의 딸이 아니고 아마 어, 이렇게 이제 임금의 뭐 첩이죠. 첩의 부인인 거죠. 아주 어, 아마 이 계략을 짠 것 같아요. 그죠? 자, 어, 여기 극히 교만하고 포, 포독하니 더욱 모글이 송연하더라. 뭐예요? 편집자의 논평이죠. 모글이 송연하다. 끔찍스럽다는 얘기죠. 그죠? 털끝이 쭈뼛하다. 박기인이 부마의 미려한 풍채를 사랑하고 더욱 기꺼워하더라. 좋아하는 거죠. 부마가 집에 들어와 대문에 들어오며 하인을 명하여 가마를 산산이 깨치고 들어와 어, 가마를 다 깨고 들어와 소매 속으로부터 부마의 간교를 내어 땅에 던지니 윤공이 크게 책망하여 임금 앞에서 고분고분했지만 들어와서 화를 내고 가마마저 부수는 거죠. 그리고 받은 것도 다 어, 던져버린 거지. 이 어인 일이뇨. 임금이 주신 교자를 없이 여기면 어찌 이리 불공한가. 임금 앞에 공손하지 못한 걸 질책하죠. 임금이 어떤 무조건 충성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담겨 있는 거죠.
또 타인이더라. 어쩔 수 없이 옹주 결혼했지만 옹주 간에 모든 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자, 고전소설, 염정, 연애소설, 애정소설, 권선징악, 낭만적, 염정적, 애정적, 사실적, 사회비판적, 전위적 작가 시점, 중종 때 한양, 기묘사화, 작서지변, 가장인 두 지변, 가짜 사람 머리 동궁 빈층에 걸어두고 동궁 후에 인종을 저주한 사건이 이 연결돼 있대요. 국내를 배경으로 한 사실과 호구의 조화, 남녀 간의 사랑을 다루면서 사회에 대한 비판적 인식이 드러난다. 부당한 권력이 흔들리지 않고 지켜낸 사랑. 중종대 지낸 윤현의 지경, 윤지경이라는 아들이 있는데 전염병을 피해 최참판 집에 머물다가 최참판 딸 연화와 사랑에 빠지고 부모의 허락을 받아 얻어 어 이제 윤지경과 연화가 성례하기로 합니다. 그죠? 최참판 집에서 이제 머물다가 서로 사랑에 빠진 거야. 지경이 장원급제하자 희양군이 지경에 청혼하였다 거절당한다. 음, 희안군 그러니까 이제 에, 임금의 에, 그, 그 동생이 자기 이제 공주. 이에 희양군은 왕이 아래 지경을 언성 연성옹주 부마로 간택하도록 하고 지경이 어쩔 수 홍조 혼인한다. 그러니까 자기가 못하니까 아 여기 희양군이 아까 그 지경 희양군이 최씨를 사랑한 게 아니고 희양군 자기 딸을 이렇게 이제 딸을 시집보내를 하다가 이게 안 되니까 뭐예요? 어 이제 왕의 딸에게 이렇게 언성옹주로 부마로 간택하도록 하고 지경 어쩔 수 없이 옹주와 혼인했죠. 윤지경이 연화와 계속 만나고 어 이제 만나고 옹주가 이 사실을 알게 되자 최참판 때 최참판이 둘의 사이를 갈라놓기에 연화가 죽었다고 하며 거짓으로 장례를 지냈다. 어쩔 수 없죠, 그죠? 어, 둘을 만나게 하지 않기 위해서. 나중에 연화가 살아있다는 걸 안, 안 윤지경이 아예 조학, 조회까지 피하고 연화와 함께 지내자 왕은 지경이 옹주를 박대한 죄로 친히 신문하고 연화와 지경을 각각 다른 곳에 유배를 보낸다. 어, 기묘사화가 일어나자 왕이 경빈 박씨를 처형하고 복성군과 옹주 등 유배에 보낸 후 지경을 유배에서 불러 승지를 제수함. 지경은 왕이 베풀어준 은혜에 감사하며 옹주를 풀어달라고 청하여 비로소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세 사람이 더불어 화목한 여생을 보냈다. 이런 얘기죠. 네. 그리고 보면 되고요. 윤지경이라는 남자 주인공 권력에 맞서 자신의 사랑을 지키는 모습을 그린 애정소설이다. 그죠? 또 윤지경이 당시에 부마를 간택당 왕의 부당을 저항하면서 자신의 사랑을 끝까지 지켜내었고 당시에 권세 부리던 세력 갈등하여 맞서는 모습이 당시 제도 권력에 대한 저항의식, 저항과 비판의식이 이 안에 들어있다. 그러니까 이런 그 분위기만 잘 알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봅시다.